햇빛 한 줄기 들어오는 공간이 가족의 쉼터가 되기도 고통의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그 차이는 자재 하나, 복층 구조냐 아니냐로 갈립니다. 오늘은 썬룸 이야기입니다. 지어진 지 3개월도 안 된 썬룸. 햇빛은 잘 들어오는데 어느 날부터 안에서 땀이 줄줄 흐르기 시작했답니다. 여름엔 너무 덥고 겨울엔 바닥에 물 맺히고 결로 생기고 심지어 곰팡이까지 올라왔어요. 처음 시공할 때는 단순히 투명하고 밝은 재료를 원했죠. 그래서 단판 투명 판넬을 선택했던 거예요. 하지만 그게 실수였습니다. 단열도 안 되고 자외선도 그대로 들어오고 지붕인데도 지붕 역할을 못한 겁니다. 고객님은 말했습니다. 처음엔 몰랐어요. 자재가 이렇게 중요할 줄은. 그 후 찾아오신 게 바로 저희 렉산 컨설팅이었고 저희가 제안드린 건 복층 렉산, 이중 구조로 공기층을 가진 복층판이었습니다. 왜 복층이냐고요? 복층 구조는 단열, 방수, 자외선 차단, 소음 저감까지 한 번에 잡아줍니다. 특히 썬룸처럼 빛은 들어오고 열은 막아야 하는 공간엔 딱입니다. 빛은 확산되어 눈부심 없이 밝고 열은 차단되어 에어컨을 덜 틀게 됩니다. 고객님 썬룸 위에 덧방 시공으로 복층 렉산을 얹은 후 가장 먼저 하신 말이 이거였습니다. 여기 진짜 살 수 있게 됐어요. 결로도 사라졌고 겨울에도 따뜻했습니다. 아이들이 밖에서 놀다 들어와서도 따뜻한 햇살 아래 책을 읽고 차를 마시고 가족이 모이는 진짜 공간이 된 거죠. 이게 단순한 자재의 변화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삶이 바뀌는 자재의 힘, 그걸 직접 경험한 겁니다. 자재 하나 바꿨다고 집이 달라질까? 처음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써본 사람은 압니다. 좋은 자재 하나가 공간의 온도를 바꾸고 그게 다시 가족의 시간을 바꾸는 거예요. 복층 렉산, 단순히 비싼 자재 아닙니다. 우리 가족의 공간을 지키는 방패이자 여름엔 더위를 막고 겨울엔 따뜻함을 지켜주는 보호막입니다. 그럼 여기서 드는 의문, 그냥 덮을 수 있냐고요? 됩니다. 기존 지붕 위에 덧방 시공이 가능하고 사이즈에 맞춰 절단해서 보내드립니다. 무겁지도 않고 시공성도 좋고 무엇보다 한 번 시공으로 오래 갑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형님도 이제는 지붕 바꾸셔야죠. 한여름 썬룸 안에서 선풍기 3개 돌리며 땀 뻘뻘 흘리는 그 생활, 이젠 끝내야죠. 렉산 컨설팅이 도와드립니다. 지붕 구조, 햇빛 방향, 단열 두께까지 전부 상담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공간 제대로 바꿔보는 순간이 지금입니다. 복층 렉산, 그 시작은 렉산 컨설팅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복층 렉산 가격도 알려드릴게요. 렉산 컨설팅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또 만나요. 안녕!